자, 어, 이계도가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 어떻게 해석한다? 기출의 표현상 도함수가 연속이다, 그지? 근데 쉬운 문제, 어, 훨씬 더 쉬워. 뭐 미분 가능하대 라는 거는 미분 할 수 있다, 그지? 근데 우리에게는 뭐야? 미분 하라지, 그지? 예를 들어 x가 영이 아니다. 나눌 수 있다가 아니라 나눠라지, 그지? 음, 나눠라야, 나눠라. 좀 나눠볼래 이거지, 그지? x가 영보다 크다. 부등식일지라도 나눠라. 안 변할 거니까, 그지? 이계도가 있다. 두 번 미분 해라지, 그지? 음. 두 번 미분할 수 있다. 사실은 두 번 미분 해라. 미분해서 이용할래? 이런 거야, 그지? 근데 이게 요즘 킬러에서 어떻게 쓰였지? 도함수가? 연속이다로 쓰였지, 그지? 그치? 그러면 우리는 얘를 다시 생각을 해볼게. 도함수가 연속이다. 커졌어. 중요하거든. <laughs> 흉? 이게 자, 교과서 문제를 갖고 왔어. 미적분 원입니다. 미적분 원. 답이 보이지, 그지? 음. 미분 가능하도록 하는. <laughs> 그래서 아, 일을 대입했더니 어, 사 빼기 b가 a랑 같네. 그 다음에 미분했더니 사랑 이에이가 같네. 그래서 a가 이네. 그래서 <laughs> 그지? 그 행동을 생각해보자고. 우리가 하는 행동을. 자, 뭐 확인했습니까? 일단은 연속임을 확인했고요. 그래서 각각 일을 대입했죠, 그죠? 그 다음 뭐 했어요? 각각 미분해가지고 일을 대입하고 일 대입해서 같은 걸 봤지. 그래서 좌미분 계수와 우미분 계수가 같다라는 거 그냥 확인했지, 그지? 맞아? 이 말은 근데 각각의 함수가 뭐가 가능하므로? 미분이 가능함으로지, 그지? 응? 미분 가능하니까 이래도 되지 않을까? 이런 거거든. 근데 다시 한번, 실제로는 어떻게 해야 되지? 실제로? 무슨 말이야? 잘 봐. F를 미분했어. 보통 이제 애들이 이렇게 사가 되고요. 일보다 작고요. 이에이엑스가 되고요. 됐지? 맞아? 맞니 이거? 등호를 빼야죠. 원래는 빼야 되지, 그지? 왜냐면은 여기 등호는 실제로 x가 일이었을 때 얘가 뭐다? a다 라는 의미지, 그지? 근데 a는 에프 일이라는 뜻이지, 그지? 에프 일. 여기 등호를 붙여놓는다라는 거는 이런 거지, 그지? x가 일이군. 그래? 그럼 a를 미분해야지. 얼마니?
뭐 이런 행동이죠. 알겠어? 에프 프라임 일을 구해봐. 그랬더니 에프에이를 먼저 구해. 응, 사군 미분해야지. 영이군. 또 다른 그래프. 응, F, F prime 일이야? 에프의 일을 대입하고 미분하니? 교환 법칙이 안 되지. 큰일인 거 알겠지? 미분하고 일을 대입하죠. 잘 봐요. 그 말은 <clears throat> 자, 실제 우리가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거는 f의 x가 미분 가능하다. 쓸 수 있겠지, 그지? 근데 만약에 원래 이게 없다며. 어, 없어, 없어, 없어. 없고 여기에 일을 대입하는 행동, 여기에 일을 대입하는 행동은 무슨 행동이야? limit x가 일 마이너스였을 때는 여기가 사가 되지, 그지? 맞아? limit x가 일 플러스일 때는 뭐가 돼요? 이 에이엑스가 되죠, 그죠? 이거 뭐죠? 좌 극한이죠. 우 극한이죠. 좌극이 사고 우극이 이 에이야. 그치? 그럼 둘이 같다는 건 치는 거지, 그치? 그럼 그래 놓고 나서 이 값을 뭐라고 부르는 거야? F'의 일이라 부르는 거지. 잘 들어봐. 나 뭐 하는 거야, 지금? 나 뭐 하는 거야? limit x가 일로 갈 때 f의 prime x가 뭐라고 쓴 거야? 이렇게 쓴 건 거 알겠지? 여기까지 됐어? 조용한 이유가 있어. <laughs> 자, 근데 얘가 얘라고 하고 싶으면 하고 싶으면 뭐가 필요하니? 그치? 얘가 뭐다? 연속임이 필요하지. 필요하지. 그 말은 이 문제를 풀 때, 이 문제를 풀 때 우리가 연속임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풀어왔던 행동은 행동은 다 뭐를 전제로 한 거야? F prime x가 연속임을 가정한 거지, 그지? 가정이지, 그지? 가정이야. 근데 이 문제 그런 말 써있니? 안 써있지, 그지? 안 써있어, 안 써있어. 안 써있는데, 써있는데 필기하지 말라는 이유가 있어. 어, 일단 첫째, 어, 미분이 가능한데, 미분이 가능한데 도함수가 불연속인 함수는 있니, 세상에? 일단 미분이 가능한데 불연속인 함수가 있니? 존재하긴 하니? 있겠죠, 어딘가. <laughs> 아니, 어딘가 있겠죠. 단, 단 고등학교엔 없어요. 네. 아, 고등학교엔 없어요. 존재하지 않아요. 알겠지? 필기하지 말라는 이유는 그거 좀 보려고. 알겠지? 알겠지? 그거 좀 보려고요. 좀 보려고. 단, 단. 수능은 출제할 때 도함수가 연속이다라는 말을 하면은, 안 하면은 큰일 나지, 그지? 왜 또 틀리고 나서 항의할 거 아니야.
난 알고 있었다. 미분 가능한데 도함수가 불연속인 걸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걸 생각하느라 시간을 까먹었다. 이의제기를 하겠지, 그지? 그래서 그 자들을 응징하기 위하여 써주는 거야. 근데 <laughs> 도함수가 연속이다 라고 하면 너무 좀 대놓고잖아, 그지? 너무 대놓고니까 그럴 수는 없으니, 없으니 그들은 무엇을 선택했다? 이계도가? 이계도가? 어, 그래. 얘를 선택했다 이거야. 이계도가 존재함을 선택하였다. 무슨 말이야? 알고 가라고요. 알고. 모르고 그냥 푸는 거랑 알고 자신 있게 푸는 건 달라요. 그치? 난 알아, 이제. 아, 나 저런 일이 없음을 알고 저런 일이 언제 벌어질 수 있음을 알고 가라고. 됐지? 원래 그랬잖아. 내가 알고 있는 거 얘도 다 알고 가라고. 됐지? 그래야 내가 수능 보는 마음으로 얘도 볼 거 아니야, 그치? 어떤 마음이야? 편안하지? 자식. <laughs> 시간 내면서 남들이 푸는 걸 보면서 음, 이 새끼들 <laughs> 따라할 거 아니야. 어, 그리고 남들이 볼 거 아니야. 음, 이 새끼들 이제 사 번이야? 이렇게 <laughs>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이게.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라고요. 그래서 이제 왜 그런지는 알고 갑시다. 그래서 왜, 아, 저 표현을 왜 하는 거야? 그래야지 평가 문제를 여러 번 풀 수 있는 그 동기부여가 돼요. 아, 난 아직 부족해. 아마 계속 부족할 거야. 풀어, 풀어도 부족한 것 같은데? 맞아. 수능 볼 때까지 부족할 거거든. 그 상태로 가세요. 훨씬 더 좋을 겁니다. 훨씬 더. S. 자. 근데 우리는 뭐 할 수도 있어요? 연속을 확인하고 이짓거리 하지 않고, 이짓거리 하지 않고 뭘 할 수도 있지? 그냥 미분 가능성을 미분계수의 정의로 확인할 수도 있지, 그지? 그러니까 원래 이게 맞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에프엑스가 얘들아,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 다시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미분 가능하다. 이퀄 뭘 하세요지? 무엇을 확인하시오? f prime 일이 뭐 하는지를, 존재하는지를 확인하시오지, 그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돼. 그렇게 하면 되는데 우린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습관이지, 습관. 왜? 훨씬 빠르니까. 훨씬 빠르고 다 이렇게 하려면, 그지? 수많은 기출문제가, 그지? 심지어 여태까지 나왔던 문제도 이계도가 존재함을 준 이유는 야, 그냥 이렇게 해라지, 그지? 이렇게 해라. 됐지? 저 말에 대한 근거를 조금만 더 보자고요. S. 자, 본 적 있니? 쌤에 있을걸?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제곱 곱하기 sin x분의 일의 극한은 뭐야? 부터 해볼게. 어릴 때 했던 거. x가 영으로 가. x의 제곱에 sin x분의 일이야. <clears throat> 어떻게 했지? 그렇게 했잖아. sin x분의 일이 일과 마이너스 일 사이에 있다. 양변에 x제곱을 곱했더니 x제곱을 곱했더니 x제곱 빼기 x제곱 x제곱 사이에 있더라. 근데 x가 영으로 가니까 샌드위치에 따라서 영으로 가더라. 많이 했던 거지, 그지? 맞아? 아, 실제 이런 애가 있어. 이런 애가 있는데 x가 영일 때는 약속되지 않겠지, 그지? 영일 때는 영이라고 주는 거야. 준 건데, 준 건데 너의 극한을 구했더니 뭐가 나왔어? 영이 나왔지. 뭐가 확인되었어? 연속이 확인되었지. 확인되었지. S. 자, 그러면은 나는 아, 이놈 이 그래프인데 요 부분만 확대하면은 이렇게 돼. 보이니? 이건데 여기만 확대하면 요거야. 그리고 실제로 x축 대 y축의 비율을 일 대 십오로 바꿨어. 알겠지? 저 늘렸다고. 눈에 잘 보이라고. 늘려온 거야. 늘려온 건데 그 왜 늘려왔니? 자, 봐봐. 얘들아, 에프엑스는 위에 거 x가 영이 아닐 때 얘는 미분이 가능하지. 맞아? 얘 미분 가능하고 미분 가능하잖아, 그지? 미분법 적용 가능하겠죠? 미분하세요. 미분하시면 영, 이 미분 되지? 설마 그냥 미분하면 돼. 곱하기 미분법. 미분했더니 이거야. 이거거든. 이거야. 음, 이거야. 알았어. 음, 저, 어, 그래봐. 이거 그렸어. <laughs> 이게 그렸는데, 그렸는데. 나 영이 아닐 때는 미분이 가능하잖아. 그 영일 때는 뭔데? 그러니까 궁금한 거야. 그래서 x를 영으로 보내볼게. 아, 그치? 보내볼게. 보냈더니 얘가 어디로 가는 건 알죠? 샌드위치에 따라서 영이면 알죠. 근데 얘는 어때요? 왔다 갔다 하지. 이해가 됐어? 나 계속 왔다 갔다 할 건데 이 얘기지, 그치? 나 왔다 갔다 할 거야. 왔다 갔다 할 거야. 응? 왔다 갔다 할 건데 얘가 말이야. 얘가 말이야. 이게 뭡니까? x는 영 근처에요. 다시요. 여기 있죠? 그러니까 그래프가 거의 색칠이지, 그지? 그래프가 색칠? <laughs> 그래프가 색칠. 색칠이야! 색칠인데 걔를 확대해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영 근처에서는 기울기가 어때? 접선의 기울기가? 무한대가 됐다가 빼기 무한대가 됐다가 무한대가 됐다가 뭐하고 있는 거야? 이러고 있는 거죠. 음. 영원히 가는 거야. 지금 이 순간도 가고 있지. 계속. 계속 가고 있어. 근데 기울기가 뭐야? 접선 기울기가. 아, 플러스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풀무, 마무, 풀무, 마무, 풀무, 마무, 풀무, 마무, 풀무, 마무인 거야.
이해가 돼요? 계속 풀면 마무예요. 뭔 말이야? 나는 미분이 가능한 함수거든? <laughs> 아, 그냥 보여주는 거야. 필기할 필요도 없고 그냥 그런 게 있군 하고 지나, 지나가면 돼. 지나가라고 주는 문제야. 어, 그렇군. 음. F 뭐 이상하지. 됐어? 혹시 내년에 수학과 가면 배워요? <laughs> 배워요? 원래 수학과 가면 잡스러운 걸 많이 배워요. 내가 이걸 왜 해야 되지 싶은 걸 많이 배웁니다. <laughs> 근데 도움 돼요. 도움 돼요. 근데 얘들아, 이거는 일단 봤잖아, 그지? 보고 지나가면 돼. 뭐고 있다? 뭐가 있다? 미분이 가능한데 불연속인 게 있다. 미분이 가능한데 불연속인 게 있다. 그 얘가 이런, 이런 게 있다. 네 개 했니? 수능에? 수능에 내볼까? 이러면서 이렇게. <laughs> 어떻게 내야 돼? 이런 건? 낼 도리가 없지, 그지? 안 나온다. 다시. 결론은 뭐예요? 이거 풀 때 어떻게 풀어라? 위에 것처럼 풀어라가 결론이야. 알겠지? 위에 것처럼 풀어도 돼. 즉, 이 표현은 어떤 표현이에요? 이계도가 존재한다는 표현은 일 번 쉽다. 뭐 쉬운 문제죠. 두 번 미분할 수 있다. 미분해라. 미분해라. 근데 도함수가 뭐다? 연속이다. 연속이다. 즉, 이거 풀 때요. 그냥 각각 미분해가지고 어차피 연속이니까. 왜? 불연속은 고등학교 학생이 할 게 아니라서 이게 근거야. 알겠지? 우리가 다룰 수 있는 함수가 아니라서 그냥 이대로 어디 갔어? 어, 이거 뭐야? 뭐야? 아, 이거 그냥 이대로 푸세요예요. 우리가 해왔던 대로 푸시면 됩니다. 이 얘기거든? 근데 이 얘기가 오늘 이따가 구 번 풀 때 적용이 될 거고, 될 거고, 다시. 어, 이거는 뭐냐면, 이건 뭐냐면, <laughs> 잘 봐. 아, 코사인 x가 잘 안 보이는데 빨간색 점선이야. 눈 떠라. <laughs> 자, 빨간색 점선 그래프가 뭔 그래프야? 코사인 그래프야. 근데 이 그래프, 이 그래프가 뭔 그래프야? 이 이상한 놈의 그래프야. 이십이 차 다항식의 <laughs> 그래프야. 얘를 좀 확대해 볼게. 사실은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거든. 사실은 이런 일이 괜찮아. 아, 몰라도 돼. 몰라도 돼. 내가 얘를 요만큼만 관찰하고 싶을 때가 있어. 근데 사실은 이만큼만. 근데 이 그래프가 뭐냐면은 이렇게 그려진 그래프가 있거든. 이 그래프 이름은 일 마이너스 다시 일 마이너스 코사인 x가 x가 영으로 한없이 가까이 다가갈 때 뭘로 바뀌죠? 이렇게 바뀌면 알고 있잖아, 그지? 그럼 야, 코사인 x는 일 빼기 왜 코사인 x가 코사인 x가 일 빼기 이분의 x제곱과 같잖아, 그지? 어디 근처에서? x? 영 근처에서. 그려보면은 이렇게 돼 있거든? 어디만 똑같아? 요 부분이 똑같아. 똑같아. 그래서 얘를 사 차로 늘리잖아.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돼. 육 차로 늘리면 되겠지. 그래서 얘를 이십이 차까지 해본 거야. 이십이 차까지 하면은 어때? 이렇게 되겠지. 그럼 내가 이십사, 이십육 계속 가. 계속 더해. 급수를 취해. 급수를 해. 그럼 뭐가 돼? 완벽하게 똑같아져. 그 말을 수학은 어떻게 해? 그 말을 수학은 어떻게 하지? 어떤 그래프와 어떤 그래프가 같아져 간다 라는 말을 어떻게 하지? 이렇게. 잘 봐. 일단 x가 제로일 때, 제로로 갈 때 x분의 sin x 어디로 가죠? 일로 가죠. 뭔 말이야? 나와 나의 함수값의 비율이 같아져 갑니다지, 그지? 그 말은 아, 이렇게 잡긴 했는데 실제 용어는 x equal 제로 근방이야. 그치? x equal 제로 근방에서 sin x 그래프와 yx 그래프가 뭐하다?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다. 그래서 수학은 다 이렇게 말합니다. sin x와 x의 뭐? 차함수. 그 차이가 어디로 간다? 제로를 향해 간다 라고 하는 거야. 이게 점근선 찾는 방법이야. 어디서? 너희 쌍곡선에서 점근선 찾을 때 이렇게 찾지, 그지? 찾지. 다시 x가 제로로 갈 때 x의 제곱분의 일 빼기 코사인 x가 어디로 가죠? 이분의 일로 가죠. 의미가 뭐예요? 이놈에서 매우 좁은 구간에서, 됐지? 매우 좁다. 거기에서 너는 너와 뭐하다? 거의 같다 이거야. 거의 똑같다. 코사인 x가 거의 똑같다. 누구와? 일 빼기 이분의 일 x 제곱과 거의 똑같다가 되는 거야. 됐어? 이게 우리가 해왔던 짓거리야. 우리가 원래 이렇게 했지, 그지? 음. 일 빼기 코사인 x가 모이면 이분의 일 x제곱으로 바꿔서 극한을 구했지, 그지? 어떤 행동이야? 이런 행동이야. 행동이야. 걔를 보여주려고 이 그래프를 가지고 온 거야. 됐어? 어, 이런 걸 뭐라 불러? 들어는 봤냐? 테일러 급수? 테일러? 난생 처음 들음? 수학과 가지 마라. <laughs> 수학과 가지 마라. 큰일 난다. 여기까지 됐어요? 됐어? 다시. 쉬었다 풀게. 더 이상 졸면은 아무것도 안 들어올 거니까. <laughs> 아무것도 안 들어올 거니까. 자, 이계도가 존재한다가 뭐예요? 두 번 미분해라. 혹은 도함수가 뭐다? 연속이다. 그 도함수가 연속인 거는, 연속인 거는 두 가지로 쓰일 거야. 몇 가지? 두 가지로 쓰일 거야. 첫 번째는 아까 구간별로 나뉜 함수에, 근데 각각은 미분이 가능한 함수의 미분 가능성을 따질 때 그냥 각각 미분하고 대입해서 확인해. 이거를 허락하는, 됐지? 그 조건. 두 번째는, 두 번째는 보통 어떤 함수가 연속이라는 거는 누구와 결합되겠지?
integral과 결합되죠. 피적분 함수로서 존재할 수 있다. 기능할 수 있다라는 말 때문에 저 조건을 주게 될 거야. 자, 문제 읽을 때 이제 달라지는 거야. 어, 이계도가 존재한대. 이거 머릿속에 도함수가 연속이래. 머리에 뭐가 들어와? 아, integral 안쪽에 피적분 함수에 도함수가 있어도 되겠구나가 첫 번째. 쉬운 것부터 하자고. 두 번째가 뭐야? 각각을 구간별로 쪼개진 함수의 미분 가능성을 따질 때 우리가 여태까지 해왔던 대로 할 수 있는 이유다라는 거야. 대체 이유다라는 거야. 왜? 그 반례는 여러분 시험 범위가 아니야. 됐지? 아예 넘지. 아예 넘지. 그러니까 오늘도 그냥 저런 게 있군 하고 지나가면 돼. 저런 게 있군. 저거에 대해 파, 막 파헤쳐 볼까는 십일월 십육일부터 해야 될 거 아니야? 논술 봐야지. 아, 논술을 봐야 될 거 아니야? 십일월 십육일부터. 됐지? 십오일까지는 저 함수는 그냥 아, 난 저런 게 있어. 그냥 저런 게 있어. 하고 넘어가면 돼. 알겠지? 논술도 저거 안 내, 이제. 너무 어려워서. 논술도 안 내요. 됐지? 맞아? 그 다음 뭐였지? 다른 말로 하면 이게 물론 제목을 붙일 때는 그냥 아, 초월함수의 다항함수 표현인데 표현인데 두 글자로 보통 말하는 말로는 근사야, 근사. 아, 근접해 갑니다. 라고 하는 거고, 거고. 뒤에 안 배우죠, 우리는. 어디까지 배워요? 우리는 여기까지밖에 안 배웁니다. 됐죠? 여기까지만 하는 거, 여기까지만. 다른 거 안 해. 우리는 그저 여기까지 할 뿐. 까지 할 뿐. 됐어? 어, 그래서 이제 영 근처에서는 일 빼기 이분의 일 x의 제곱으로 두고 풀 수 있다. 풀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들. 오케이. 그래서 이런 얘기까지. 그 다음에 요거 기억해. 이런 것들. 같아져 간다는 건 뭐야? 실제로 항상 언제나 차함수를 가지고 증명한다. 됐지? 차함수로 증명한다. 라는 것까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이스. 자, 좀 쉬었다가 이제 구 번 하고요. 구 번 하고 그 다음에 삼십삼 번까지 아마 하게 될 것 같아. 됐지? 아이고, 피곤해라, 얘들아. 너무 힘들다, 너네 오늘. <laughs> 자.